또 일을 또 열심히 하는데 또 오늘 뭐 만들까요?
Can you be my heartbeat? Listen to my heartbeat.
오늘 뭐 만들까요? 마음이
와!
와! 안녕!
와!
어디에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네. 자, 그럼 인사 먼저 드릴까요?
네.
<clears throat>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이스피! 안녕하세요, 템페스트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근로자의 날을 맞이해서 템페스트가 한번 직업군 의상을 직접 입고 왔습니다.
네. 맞아요.
와우!
저도 화이팅입니다.
한 명씩 소개를 해볼까 봐요.
네.
자, 혁이 형부터 한번 소개해 주세요.
저는 보시다시피 의사입니다.
의사.
약간 레지던트 같고 약간 좀 네.
오. 진짜 전문 의사 같아요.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저 제 어릴 적 꿈이 또 의사였어요.
아.
진짜? 초등학교 때 한 일주일 정도.
오.
네,
일주일.
일주일 정도.
일주일 정도.
와우.
깊네요.
현실의 벽을 깨닫고 바로
네.
아.
저기 그 닥터 필굿 노래 한 번만 불러주세요.
닥터 필 뭐야?
닥터 필굿 닥터 닥터 필 굿 불러서 한번 이렇게 네.
네, 잘 모르고요. 죄송합니다. 잘 모르.
아,
진짜 몰라요.
그러면 섭이 형은요?
네, 저는 파일럿 했습니다.
아.
기내에 안전 탑승 해주시고 저와 함께 여행을 떠나실까요?
맞아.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요.
Thank you.
말하고 있잖아요, 섭이 형.
아, 미안해요.
네, 그럼 화랑이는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송화랑이고요.
네.
저는 오늘 경찰이 돼봤습니다.
경찰.
폴리스.
폴리스.
내 마음 훔쳐간 사람들 다 잡아갈 거야.
와.
네.
나 잡아가야겠네.
네.
네.
아, 미안해요. 생각하느라 무슨 말 해야 되는지 생각하느라.
아이고 이런.
네.
네.
자, 다음은 한빈이 형.
네, 저는 요리사이에요.
요리사.
이에요.
요리사이에요.
네.
셰프.
오늘의 메뉴는 뭐죠?
오늘 메뉴는 한빈의 사랑.
아. 맛있어요?
맛집이네, 맛집.
먹어볼래요? 마셔볼래요?
마셔볼래요?
좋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한
아. 와!
와우. 와우.
무슨 맛이에요?
빨간 맛.
매워 매워 매워.
오케이. 자, 그럼 다음.
네. 네, 여러분 저는 보시다시피 네, 소방관입니다.
다음은?
아.
우리의 히어로!
네, 이렇게 불을 끄고 국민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소방관입니다.
와우.
우리의 영웅들.
영웅이죠, 완전.
영웅이에요.
자, 그 다음 이제 테레.
저는 정비사.
정비사.
뭐든지 고치는. 네, 비행기도 고치고 은찬이 형 마음도 고치고.
아. 역시.
예. 네, 표정이 왜 안 좋죠?
아, 뭐야? 아무튼 어떤가요?
멋있어요.
잘 어울려요.
모자 포인트예요. 약간 우리 형이랑 약간 색깔이 겹치는데 여기 있어가지고 약간 좀 뭐라 해야지?
귀엽네. 그렇네.
카멜레온 느낌?
하나가 됐네요.
네, 하나 됐어요.
뭔가 솔직히 이 유니버스로 통하는 건가 이게?
네, 이렇게.
세계관인가 이게?
근데 이 정비사가 알고 보니 비행기 정비사였다고.
오.
맞나요?
아, 맞습니다.
아, 맞췄어.
저희 원래 구면이거든요.
네. 맞아요.
구면이거든요. 아,
번호 그만.
네, 네, 직업 소개는 여기까지.
은찬이.
아, 미안, 미안, 미안.
No! No! No!
체포.
Stop!
지금 당장 체포합니다.
저는 경호원.
Down!
네, 저는 경호원입니다.
경호원. 네.
제 제압하는 거죠 이제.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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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저는 그러면 전 자힐할게요. 자힐.
아, 오케이.
자힐 가능.
자힐.
전 자힐할래요. 네, 자힐 가능.
제압되었습니다.
이 경비 경비?
네?
경호원은 이쪽 항공사에서 근무하는 경호원이고 이 경찰도 네, 이 템페 항공에서 근무하는 경찰이고
템페 경호원.
네.
그 옆에 있는 의사에서 근무하는 의사 병원에서 근무하는 의사.
의사에서 근무하는
공항 내 병원.
네, 공항 내 병원.
네.
공항 내 셰프.
셰프.
네.
공항 내 정비사.
공항 내 정비사.
공항 내
그 공항 옆에 있는 이제 소방서.
개비스코.
KBS. 개비스콘. 빠르게 진정시키는 효과. 그렇습니다. 나 뭐야 이거?
껴졌어.
모자를 가져가 버렸네.
껴졌어.
네, 방금 저희가 팬사인회가 끝나서 지금 텐션이 너무 올라와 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막 아무 말이나 다 막 하는데 원래 저희는 뭐 이런 게 컨셉이잖아요.
네. 맞아요.
좋아요, 저희는.
저희 매력이죠.
저희 매력입니다 이게.
네.
네. 그래서 우리 아이분들은 잘 지내고 계신가 해서 이렇게 팬싸 끝나자마자 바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의 직업도 사실 궁금해요.
맞아요.
어떤 직업 하고 계신지. 하지만 오늘은 또 근로자의 날인 만큼 모든 직업과 모든 하시는 일 정말 존중받아 마땅하고 여러분들 하시는 일 항상 안전하고 다치지 않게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늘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저희.
건강 제일
응원합니다.
네.
화이팅!
템페스트가 응원합니다.
네, 응원.
화이팅!
네, 화이팅 다 같이 외칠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 뭔가 마무리하는 것 같은데.
아니, 마무리
마무리 아니에요.
그런 느낌 들었다면
얘기하고
마무리 아니고요. 네.
여기까지.
네.
아, 좋았어요. 네.
아, 또 소방관이니까 저는.
어떻게 살리나 이 방송.
소방관이니까 또 아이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서
뭐야?
어?
시켜줘.
너의
죄송합니다. 큰일 날 뻔했다.
고쳐야 돼요.
큰일 날 뻔했다.
왜 나 오늘 이거 하려고 준비했단 말이야.
안돼.
삐삐.
확실히 이상이 있네.
와.
이상 있어 확실히.
한 번에 끝내자.
야, 한 번에 끝내자 우리. 한 번에 끝내자.
아, 멤버들이 결국 망했네요.
네.
아쉽습니다.
네, 저도 어릴 때 경찰이 꿈이었거든요. 저도 뭔가 내가 뭔가 나서서 누굴 막 지켜줘. 뭔가 이런 게 뭔가 멋있어 보였어요, 되게. 그래서 나는 경찰이 어릴 때부터 꿈이었는데 다들 그러면 의사, 막 소방관, 요리사 다들 하고 싶었던 직업인가요?
네. 네. 네.
아니면 어떤 이유가 있나요?
저는 소방관이 꿈이었던 적은 사실 없는데 근데 소방관이 있게 됐어요.
이런
어떻게 본인이 골랐죠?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루가 리더다 보니까 좀 책임감 있고 책임감 있고 뭔가 이제 우리 멤버들을 항상 이렇게 보살펴주는 무슨 말인지 알죠?
아, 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아마 이렇게 시켜준 게 아닐까
네.
맞아.
생각이 듭니다.
근데 사실 예전부터 소방관이란 직업을 되게 존경해왔고 멋있다고 생각하고 그냥 해보고 싶었어요.
맞아.
소방관 이런. 네, 해봤습니다.
정말 잘 어울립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은찬이
네?
경호원.
경호원.
네.
네.
저도 해보고 싶었어요.
오.
어떤 분을 경호하고 싶어요?
저요?
오, 오늘만.
오늘만?
오늘만.
네, 여러분들의.
오, 우리들의
대표의 경호. 대표의 경호가
아니고 아이분들.
그렇지, 그렇게 말했어야지.
아이분들을 경호하는.
좋다.
좋네요.
우리 혁영은 초등학교 때 꿈이었지.
맞아요. 꿈이었습니다.
일주일 정도 의사였다면서.
맞아, 일주일 정도 꿈이.
너무 긴다.
현실의 벽을 깨닫기 전에.
형섭이 형은 그럼.
근데 저도 파일럿이 꿈이었던 적은 없지만 제가 또 여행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맞네.
존경하는 마음에 이 파일럿을 픽하게 되었어요.
요.
그렇죠.
함장님.
취미.
함장님?
그거는
형섭이 형이 가끔 밥 먹을 때나 뭐 이렇게 혼자 영상 볼 때 그런 영상들을 봐요.
네.
그 너튜브에서 여행 블로그 막 여행 이렇게 직접
여행 브이로그.
맞아.
걸어가는 걸 찍는 그런 그런 여행지를 걸어다니는.
맞아.
맞아요.
네, 그래서 그거 볼 때마다 그때 저는 이걸 왜 보고 있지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사실 네. 근데 여행을 진짜 좋아하는 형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진짜 좋아해요.
기장님 우리.
맞아요.
근데 한빈이 형은 아주 요리사 아주 찰떡 같은 거.
아, 진짜 찰떡.
네. 근데 막 약간 요리사 선택할 때 애들이 막 잘 맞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제가 요리 좋아하니까 요리사 의복 입었습니다.
네.
잘 어울려.
너무 잘 어울려요.
어?
네.
테리도 잘 어울려요.
맞아요.
네, 진짜.
네.
뭐든지 뚝딱뚝딱 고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뭐야 뭐야 뭐야.
방금 뭐야?
아, 아,
강인함의 표시.
강인함의 표시.
왜냐하면 이제 기계 같은 거 좀 이렇게 무겁잖아요. 그래서 힘이 세야 되기 때문에.
아, 그치, 맞아요.
저 같은 사람들이 유리합니다.
힘도 진짜 세요.
진짜
좋고.
네.
제가 봤을 때 약간 연습할 때 스피커 고치는 느낌이잖아.
안경 알이 없어, 이렇게. 안경 알이
아, 스피커.
스피커 더 고치는.
네, 그렇죠.
음.
끼끼끼끼끼끼.
어.
네, 여러분.
네.
경보 올렸다. 경보 올렸다.
뭐예요? 무슨 일이야?
저희 출동해야 됩니다 지금. 지금 출동해야 된다고요. 여러분 그럼 안녕.
안돼.
시켜줘 너의 명예소방관.
안돼.
요리 안 끝났는데. 안녕.
끼.